오늘 알아볼 빠른 청약 정보는 송파구 마천동 마천4구역 디에이치 클라우드입니다. 마천동 디에이치 클라우드는 서울시 송파구 마천동 마천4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으로 공급 예정인 단지이며 조합원들의 큰 지지를 받아 하이엔드 브랜드인 DH를 내세운 현대건설로 선정되었습니다. 위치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마천동 323번지 1원에 위치하며 지하 3층부터 지상 33층까지 10개 동으로 39타입 104세대, 45타입 31세대, 59타입 446세대, 84타입 617세대, 100타입 32세대로 총 세대수는 1372세대입니다. 일반 분양 예상가는 59타입 약 6억 8,750만 원, 84타입은 약 9억 1,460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마천4구역 디에이치클라우드는 지하철 5호선 마천역과 약 200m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거여역도 가깝고 위례선도 지나는 트리플 역세권이라는 점에서 교통환경은 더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또한 인근의 송파대로, 서울 외곽순환로 진출입이 용이해 교통환경이 좋은 편이며 교육환경은 마천초등학교, 거원중학교, 보인고등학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북위례신도시와 맞닿아 있어 위례신도시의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 중 하나고요. 편의시설로는 하나로마트, 마천중앙시장, 롯데백화점 잠실점, 롯데월드몰 등도 포진해 있어 생활 인프라도 매우 우수합니다. 거여 마천뉴타운 개발로 인한 인근 신축 공급 및 개발 호재를 기대할 수 있어 미래가치가 높겠고, 더불어 남한산성이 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풍부한 녹지를 품고 있으며 쾌적한 환경을 갖춘 숲세권 단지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마천4구역 디에이치클라우드의 경우 대단지 브랜드타운의 가치는 물론 인근 신축 공급 및 재개발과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만큼 미래가치가 높아 많은 수요를 발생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과 댓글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가시고요. 이상으로 마천4구역 디에이치클라우드 빠른 청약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